한 시간 자고 도로주행 연습 갔다 왔거든요. 와, 머리가 멍해가지고 내일 드디어 시험이에요. 원래 항상 싸이버거만 먹다가 언빌리버블 버거 세트 저는 너무 맛있더라고요. 두 시 반이거든요. 어제 아홉 시쯤인가 기절해서 한 두세 시간 자고 일어나서 또 오늘 아침까지 못 자다가 한 시간 자고 간 거예요. 그래서 저녁 때까지 안 자고 버티고 저녁에 제대로 자려고요. 네. 너무 맛있어요. 음. 라오스 같이 갔다던 동생이랑 처음 맘스터치를 갔었거든요. 벌써 한 삼, 사 년 전인가? 그 동생이 벚꽃 구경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같이 갔어요. 그러니까 저는 벚꽃 구경보다는 그냥 동생이랑 놀러 간? 멈출 수 없어. 둘째 날 뭐 먹을까 하다가 햄버거가 갑자기 먹고 싶은 거예요. 동생이 닭가슴살 버거를 시키길래 어 닭가슴살은 뭔가 뻑뻑하고 별로일 것 같고 했는데 동생이 너무 맛있게 먹길래 오랜만에 먹으니까 되게 맛있다 이러길래 제가 한 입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, 진짜로. 이게 호불호가 갈린대요. 본연의 재료의 맛을 해친다 뭐 이러는데 저는 너무 맛있어요. 음, 행복해. 먹고 나서 전화해 보려고요. 어학연수 가는 거에 대해서 언제쯤 갈 건지, 또 호주를 갈 수 있을지 아니면은 몰타를 가서 그냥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지내면서 공부를 하지, 할지. 갑자기 내가 막 입에 묻히니까 생각난 건데, 저는 솔직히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밥 먹는데 좀 짭짭거리면서 먹는 사람 있잖아요. 저 친한 동생도 좀 쩝쩝거리면서 먹거든요. 입이 작아가지고 먹을 때 이렇게 막 묻히고 먹거든요. 근데 난 걔한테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게 너무 귀여워. 막, 막 우걱우걱 이렇게 먹는데 그게 너무 귀여워. 근데 또 어떤 친구는 걔는 뭔가 추잡스러워. 이게 애정도에 따라서 좀 다른가? 몰라요. 그냥 입맛이 쭉 떨어지더라고요. 근데 그것도 제가 본 그 전에 모르다가 그 친구랑 같이 친한 다른 친구와 어느 날 얘기를 한 거예요.
아, 나 걔랑 밥 먹을 때 솔직히 걔 안 보려고 한다고, 걔 보면은 막 묻히고 막 흘리고 먹고 막 이래가지고 밥맛 떨어진다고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생각해보니까 나는 걔를 신경 쓰면서 밥을 먹어본 기억이 없는, 걔랑 꽤 밥을 같이 먹은 적이 많은데 그러나서부터 그 친구랑 밥 먹을 때는 좀 그렇더라고요. <laughs> 자기인지 모르겠지? 묻히고 먹어도 귀여운 사람이 있고 나는 안 어울려. 좀 귀엽게 생겨야 돼. 귀엽게 생기면 막 입 조그맣고 막 먹다가 묻으면은 그게 너무 귀여워. 아, 맞다. 누가 댓글을 올렸다가 지웠더라고요. 자고 있었던 시간대에 누가 댓글을 올렸다가 지웠더라고요. 확인하려고 보니까. 근데 내용이 레즈비언? 이러고 물음표? 뭐 맥락 없이 너무 황당했어. 그렇게 생각할 만한 뭔가의 그런 포인트가 아무것도 없는데? 근데 무슨 영상에 댓글을 그렇게 달았던 거지? 라오스 썰풀 때였나? 궁금하다. 저는 완벽한 이성애자랍니다. 연애 안 한 지 좀 오래됐지만. 근데 말이 나와서 하는 얘긴데 저는 존중해요. 뭐 솔직히 난 상관이 없는 거지. 존중하기도 존중하고 그 자기 마음을 어떻게 하겠어. 안 그래요? 자기 마음이잖아. 그 사람이 누구 좋아하든 무슨 상관이야. 안 좋게 생각을 하고, 그러니까 생각은 할 수 있어요. 스스로 무슨 생각을 해도 상관이 없어. 근데 그걸 입 밖으로 내뱉고 난 이런 건 아니라고 봐요. 진짜로. 존중해달라는 게 아니라 존중할 수 없으면 그냥 신경 끄면 돼. 자기 삶만, 자기 삶만 살, 자기의 인생만 그냥 잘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배불러. 말할 때 생각하게 된다. 편집할 거. 나 지금 너무 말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.